프릴 텀블러백 작게 뜨면 어떻게 될까? 먼저 매직링을 만들어준 후 기둥사슬 한 개와 짧은뜨기 여덟 개 해주세요. 짧은뜨기 한 개와 짧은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여덟 번 반복해준 후 원하는 높이까지 짧은뜨기 쭉 반복. 어느 정도 떴다면 이랑뜨기로 프릴을 만들어주세요. 짧은뜨기 한 개, 한길 긴뜨기 한 개, 두 길 긴뜨기 두 개, 한길 긴뜨기 한 개를 반복해주면 귀여운 프릴이 완성되어요. 실을 끊고 색을 바꾸어준 다음엔 일 단을 짧은뜨기로 쭉 둘러주세요. 사슬 네 개를 해주고 한길 긴뜨기 한 개, 사슬 한 개를 반복하면 격자무늬가 나오죠? 이제 이 두 단을 원하는 높이까지 반복해주면 된답니다. 조임끈 만드는 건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사슬로 쭉 떠주면 된답니다. 두 개를 만들어주고 격자 사이로 숑숑 넣어주면 미니 프릴 텀블러백 완성! 다양한 부자재들로 꾸며주면 더 귀엽겠죠? 프릴 텀블러백 미니 버전 만들어서 내 가방에 포인트를 더해보세요.